하나님과 주는 항상 자기와 같이 하고 계시는데 자기가 환난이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 자기 눈에 보이게 도와주지 않고 해결해 주지 않는다고 포기하고 제갈 길로 갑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 자기라는 열매를 거두려고 희망으로 퇴비해 주신 것과 더 큰 축복을 주시려고 더 많은 퇴비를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의 그 심정을 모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환난 때 저마다 어떻게 하나 보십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나 혹은 마음 변하나 혹은 더 깨닫고 행하나 지켜보십니다. 어떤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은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무한한 축복길로 가라고 그냥 두십니다. 사탄이 해를 줘도 하나님은 오히려 그로 인해 황금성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모두 하나님이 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으로 화면 보듯이 자기를 지켜보십니다. 고로 어려움이 있어도 낙심도 의심도 말고 더 충성으로 열심히 하던 일에 집중하여 스스로 어려움을 극복해야 합니다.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다 보면 겨울 같은 때도 옵니다. 이는 때가 되면 모두 겪는 것입니다. 온 세상에 오는 계절 같은 때입니다. 고로 이때는 모두 추위와 어려움을 당하고 겪으면서도 할 일을 해야 합니다. 악인도 의인들도 모두 이때를 겪되 후에는 봄날 같은 때가 와서 하나님이 의인을 괴롭힌 자들을 심판하시는 때가 옵니다. 이 자기를 잘 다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자기라는, 이 자기라는 지구 세상을 각자 하나씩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최고로 쓰고 살아야 합니다.
이 나라는 한 나라를 다스리는 주권자가 되어야 다른 자도 올바로 다스립니다. 자기를 귀히 여기고 행해야 잘 됩니다. 자기를 성공시켜야 남도 성공시킵니다. 자기를 잘 다스려 하나님 뜻으로 성공시키기입니다. 이것이 최고 성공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위해 행하기입니다. 절대 하나님을 섬기고 모시고 사랑하며 살아야 그의 백성이 되고 그의 사랑하는 대상도 됩니다. 항상 자기에게 달렸습니다. 자기가 화복의 문제입니다. 원인 제공자입니다. 자기의 행위 따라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타인으로 인해 문제가 오기도 하지만 대부분 문제는 자기가 무지해서 오고 자기가 실수해서 오고 또 기술이 없고 몰라서 오고 행할 일을 안 해서 오고 하나님과 그 보낸 구원자를 안 믿어서 오고 자기 마음대로 하여서 문제가 닥치기도 합니다. 자기가 잘해서 스스로 잘 되는 것도 있고 자기가 열심히 행하니 하나님이 잘 되게 해주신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잘 돼서 스스로 얻은 것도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이 얻은 것이 아닙니다. 지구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모두 창조해 주셨으니 얻은 것입니다. 고로 항상 잊지 말고 감사하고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단, 보낸 자를 통해 시대를 좇으며 하나님을 배우고 섬겨야 합니다. 이것이 최고의 할 일입니다. 영의 세계를 육신과 비교하면 평생 제대로 모릅니다. 영의 세계는 다릅니다. 영은 육보다 키가 큽니다. 이같이 영의 세계는 지구나 우주보다 큽니다. 하나님의 나라인데 사람이 임시로 사는 지구 세상보다 훨씬 크고 좋지 않겠습니까? 천국에 비하면 이 세상의 삶은 일생 전체가 하루와 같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보면 한 번 사용하는 종이컵과 같습니다.
이 세상과 천국은 전혀 다릅니다. 이 세상의 육의 생각과 영계의 영의 생각은 다릅니다. 영계는 건물도 큽니다. 이 활동 범위도 넓습니다. 우주 세계의 별 중에는 생명체가 없는데도 지구보다 수백 배 큰 별도 있습니다. 하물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시며 무소부재 무소불능하신 하나님이 사시는 천국은 유형 세계보다 얼마나 크게 만드셨겠습니까? 지구보다 태양이 크듯이 천국의 세계가 지구보다 큽니다. 심지어 사람이 살지 않은 별들도 사람이 사는 지구보다 큽니다. 하나님이 사시는 천국은 무한한 세계입니다. 천지 만물을 연구하는 세계에 우주과학자들은 우주의 많은 별들 중에 각종 생명체와 사람이 살만한 곳이 지구에 또 있나 수백 년 동안 찾고 있습니다. 지구 외에는 어느 행성에도 잡초 풀 한 포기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생에게 지금으로부터 육십 년 전부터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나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 하나님도 한 분, 성령도 한 분, 성자도 한 분, 메시아 예수도 한 분, 지구 생명체도 하나, 우주 지구도 하나입니다.